여러분, 제가 드디어 차이나조이 중국에 다녀왔습니다. 중국은 일단 정말 덥고 그리고 덥고 더웠어요. 음식도 입에 안 맞고 진짜 막 몰래 컵라면도 몰래 가져가가지고 막 밤마다 먹었는데, 집밥 먹고 싶어서 진짜 막 와. 어제는 핫픽스 시작하겠습니다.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새로운 영웅은 디아블로 3에서 나오는 수도사인 카리즘으로 밝혀졌는데요. 이게 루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나오겠죠. 수도사래요. 그리고 네오위즈 액션 MMORPG 애스커의 파이널 테스트가 드디어 잡혔습니다. 오늘부터 목요일까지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딱 3일 동안 즐길 수가 있는데요. 테스트 신청을 하지 않았어도 그 별도의 테스트 신청 없이 모두가 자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프리카TV가 곰 EXP 스튜디오를 인수해서 프리겁이라는 200평짜리 대형 스튜디오를 만들었습니다. 이 공간에서는 조종실, 편집실, full HD 방송 시스템 등이 갖춰져 있고 이 스튜디오에서 나온 결과물은 우선 e스포츠 분야에 쓰일 예정이라고 하네요. 아프리카TV도 이제 좀 개인 콘텐츠 창작자를 양성하려는 그런 의도? 의도가 아니라 의도라고 해야 하나? 생각? 아무튼 뭐 그런 의도가 보입니다. 예. 파이널판타지 14가 8월 14일 날에 오픈한다고 합니다. 캐릭터 사전 생성은 8월 9일에 있을 예정이라고 하니까 파판 14를 달려볼 분들은 미리 스케줄을 비워두시길 바랍니다. 저는 파판 14가 제 게임 스타일하고는 맞지 않아가지고 안 하려고요. 이게 스토리 위주의 게임이어가지고 스토리를 막 즐겨보는 그런 분들한테 어울릴 것 같은데, 예, 저는 스토리를 안 보고 플레이하는 타입이라서요. NC소프트의 MXM이 내년 상반기에 글로벌 오픈 베타를 예정 중이라고 합니다. NC소프트답지 않게 캐주얼 게임을 만들었고 NC소프트답지 않게 월정의 게임도 아니면서 NC소프트답지 않게 너무 매니아틱하게 만들어버려가지고 유저의 평가도 많이 호불호가 갈렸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 게임이 제 게임 스타일과 잘 맞는 게임이라서 플레이 하려고는 했는데 이 MXM보다 더 재밌게 <laughs> 즐기는 게임이 솔직히 많잖아요. 예. MXM 그러니까 분발하세요. 더 재밌게 만들어요.
애니메이션 같은 게임인 소울워커의 퍼블리셔가 일본엔 한게임 재팬, 한국에는 세가 퍼블리싱 코리아가 되면서 일본에서는 8월 중 1차 CBT가 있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직 한국에서는 아무 소식이 들려오지 않는 걸로 봐서는 아마 지스타 기간 전후에 게임 소식이나 테스트 소식이 들려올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건 제 예상입니다. 그리고 리니지 이터널은 올해 CBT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 게임 5년 동안 기다려왔는데 올해는 FGT 두세 차례만 좀만 더 해보고 끝낼 거라고 하네요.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요? 5년을 기다렸는데? 그리고 요즘에 저는 트리 오브 세이비어 광랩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중국에서 돌아와서 오늘 시작했는데 벌써 5일 남았어요. 테스트 종료까지. 후딱 올려야겠습니다. 그럼 모두 더위 조심하시고 즐게 마세요.